원장님, 드라이버 슬라이스날때 납테이프를 어느 쪽에다 붙이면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슬라이스요?
네.
일단은 슬라이스는 그 헤드의 그 힐 부분인데, 제가 헤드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이게 핑 헤드인데요. 자, 이 핑 헤드 중에 그러니까 힐이라는 부분이 이쪽 샤프트가 꽂혀 있는 이 넥 쪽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붙이면 슬라이스 개선 효과가 있죠. 근데 이제 헤드 자체가 요즘에는 자, 요런 헤드 보면 이렇게 무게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가면 일단 슬라이스가 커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게추를 이렇게 이쪽 힐 부분이나 toe 쪽에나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낄 수 있는 헤드도 있는데, 어쨌든 이 힐 쪽에 무게를 늘려줬을 때 슬라이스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무게를 붙여서 납테이프를 붙여서 슬라이스가 잡히려면 클럽의 길이나 뭐 샤프트 강도나 그리고 이 클럽의 밸런스가 맞는 상태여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무게를 보통 그 시중에 파는 건 2g 단위로 나오거든요. 2g이라는 게 우리가 그냥 측정할 때는 별게 아니죠. 손에 이렇게 얹었을 때는. 근데 우리가 실제 스윙을 할 때는 굉장히 큰 무게로 그 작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그 헤드 쪽에 2g, 4g 무게를 올려주면 클럽이 헤드 쪽으로 더 무거워지는 그런 현상이 나서 오히려 헤드가 더 무거워지면 그것 때문에 또 슬라이스가 나거든요. 그래서 클럽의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 힐 쪽에 납테이프를 붙여서 슬라이스가 잡힌다면은 다행인데, 만약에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 다른 쪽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